안녕하세요. 신양교회 하늘꿈 주일 교회학교 유년부를 섬기고 있는 신상현 목사입니다. 2021년도 우리는 교사입니다. 교사교육의 세 번째 시간으로 비전의 사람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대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비전의 사람이라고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다룰 텐데, 교사하면 생각나는 키워드로 첫 번째 한 사람, 두 번째 지도자, 세 번째 사랑의 실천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한 사람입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지요. 우리 모두를 특별히 사랑하셔서 이 시대, 이 나라에 살게 하시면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신양교회에서 하늘꿈 주일 교회학교를 섬기라고 하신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사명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의 중요성과 영향력은 여러분 모두 다 이미 잘 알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은 제가 거듭난 후에 교사로 처음 부르심을 받고 헌신할 때 주셨던 말씀입니다. 우리의 헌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화해의 역사에 대해 우리가 응답하는 반응이지요. 이 말씀을 통해 제 마음은 뜨거워졌고 이 세대를 거스르는 믿음의 사람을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안타까움이 밀려왔고 그들을 사랑하게 되었던 거죠. 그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보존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저의 비전이었습니다. 처음 주일학교 교사가 된 것은 중학교 2학년 때 유아부 아기들의 선생님이 된 것이었는데요. 그때는 비전도 몰랐고 그저 아기들이 귀여웠습니다. 그런데 교회 주일학교 교사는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교회 용어 사전에 나와 있더라고요. 읽어보면 주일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선생, 주일학교 교사는 자신이 맡은 아이들에게 구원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기 위하여 마땅히 성경을 연구하고 묵상하며 기도함으로써 힘써 준비해야 한다. 또 문제 있는 아이들을 권면하고 심방하는 등 정성을 다해 보살펴야 한다. 무엇보다 교사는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먼저 예배의 모범을 보이고 또 그렇게 지도해야 한다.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기도하며 상담하고 심방하고 보살필 뿐 아니라 예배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와우. 그리고 교회 용어 사전은 계속해서 이렇게 7가지 모습으로 주일학교 교사의 모습을 말합니다. 신앙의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 사명감에 불타는 사람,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랑의 사람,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 인내의 사람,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는 겸손한 사람, 늘 성경 읽고 기도하는 신실한 사람. 우리 모습을 비춰보면 사실 이렇기도 하고 아닐 때도 종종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모두 너무 낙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손 안에서 공사 중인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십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해야 하는 미완성의 자신을 늘 성찰하고 신실하신 주님을 의지해서 다음 세대에게 담대함으로 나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내용으로 지도자입니다. 교사는 지도자라는 것이죠. 지도자이지만 강압하는 지도자가 아니고 부모의 심정으로 모든 피조세계의 참된 교사이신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교사로서의 성령 하나님은 교사로 제자 삼게 하시고 제자 삼은 그로 다시 교사되게 하시며 또 다른 제자를 낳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특권을 가지기도 합니다. 부모의 심정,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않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5절에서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라고 말씀한 바가 있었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4장 14절에서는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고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지요. 이 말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녀에게 사랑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아버지로서 그런 마음으로 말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라고 말씀하지요. 여기서 바울은 스승과 아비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한 스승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에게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준비시키는 몽학선생의 역할을 했던 율법의 기능을 설명할 때 나왔던 똑같은 단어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을 고린도 교인들의 아버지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로서 해산하는 수고를 한 어머니로서 나를 본받으라고 말하기도 했죠. 그는 모든 삶의 부모처럼 모범이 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의 모범이 되고 싶었던 것이죠. 다음으로 진정한 지도자이신 교사로서의 성령님입니다. 교사로서의 성령, 골로새서 1장 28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 말씀에서 각 사람을 권하고 가르치는 것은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교회를 세우시고 사역자들을 세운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순간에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하게 바꾸어 버릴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를 통해서 교육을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기를 바라시기 때문이지요. 바울은 29절에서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수고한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교사로서 역사하심을 의미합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의식하든 그렇지 못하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칠 때 절대적인 내면적인 교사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가르치실 뿐 아니라 배우는 자들의 귀를 열어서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에게 확신시키기 위하여 우리의 지각에 계시하시고 마음에 인치시는 분이시므로 우리의 삶 자체를 변화시킵니다. 그분은 우리가 진리 안에 머물며 올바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땅에서 살 수 있도록 사랑으로 우리를 지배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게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다음 세대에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내용으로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랑의 실천 이 부분에서는 헌신과 교사 리더십 기술 역량 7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헌신입니다.
박상진 교수는 주일학교 교사는 네 가지에 헌신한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 소명의식과 기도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헌신하고, 두 번째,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학생들과의 인격적 관계에 헌신하고, 세 번째, 연습과 반복으로 가르치는 기술 습득을 위해 헌신하고, 네 번째, 열정과 통찰을 가지고 교육 내용에 대한 탐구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다는 것이죠. 교회 주일학교 교사는 헌신자이지만 또한 자원봉사자들이기도 합니다. 봉사자들은 어떠한 외적인 보상과 강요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의 내적 동기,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봉사활동에 참여합니다. 죄인인 자신이 스스로 자신의 행위에 대한 조절이나 통제를 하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헌신자 자신의 교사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 기대치와 목표를 스스로 자율적이고 구체적으로 설정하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교사 리더십 기술 역량 7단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고신대 조철현 교수님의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7가지 기술 역량. 첫 번째, 반의 형성과 해체 주기에 대한 이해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교사는 반의 형성과 해체 주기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죠. 일반적으로 교회 학교의 반활동은 1년 주기로 진행되는데 혹은 한 부서 내에서 2년이나 3년을 계속해서 함께 가기도 하죠. 유치부 4년, 유년부 3년 이런 식으로요. 교사는 한 반이 어떻게 형성되고 진행되다가 해체되는가에 대한 사이클을 이해해야 거기에 맞는 교육 전략 수립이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관계 형성 능력입니다. 발달 수준에 따른 일반적인 이해와 각 학생에 대한 개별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학생들의 성장 발달에 따른 지적이고 정서적인 부분들의 발달 수준과 문화가 각각 다르죠. 그러므로 맡은 아이들에 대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동시에 가르치는 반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한 명 한 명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관심과 이해가 필요하겠습니다. 학생들의 발달 단계에 대한 이해가 전제될 때 올바르고 깊은 관계 형성이 가능하게 됩니다. 학생들과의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매력적인 교사가 좋겠죠. 그리고 경청하는 교사, 그리고 신뢰감을 주는 교사는 학생들과의 좋은 관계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생님들에게 공통적인 특성은 개방적인 태도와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 학생에 대해서 지지해주는 태도, 그것이 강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목표 수립 능력입니다. 교회 주일학교 교사의 궁극적인 목표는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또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하게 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성공 가능한 목표는 구체적이고 도전적이고 참여적이어야 합니다. 첫째 목표는 구체적으로 세워야 하는데요. 교사가 한 해 동안 몇 명의 영혼을 전도하고 성경 구절 몇 개 암송하고 큐티를 습관화하고 예배의 자세는 어떠해야 한다는 구체적 목표를 학생들에게 제시할 때 함께 효과적으로 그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목표는 도전적이고 실현 가능해야 합니다. 목표를 세울 때 너무 쉬운 목표는 식상해서 재미가 없지요. 그리고 너무 어려운 목표는 좌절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학생에게 적절한 수준에 맞는 도전 목표를 주면 노력해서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성취감도 함께 느껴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목표를 세울 때 교사는 학생들을 참여시켜야 합니다. 너희들이 성취할 수 있는 목표가 무엇이라고 생각해? 라고 대화하면서 교사와 학생이 함께 목표를 세운 전도나 영적 성장의 목표는 교사가 일방적으로 세운 목표보다 더 좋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교학교 교사는 단지 그의 학생들이 맡겨졌기 때문에 성경 공부만 가르치고 관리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전도하고 그들 안에 그리스도를 닮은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해에 분반 운영 목표를 세울 때 보다 더 아름다운 섬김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교사들의 의사소통 능력이 실제적으로 향상되기 위해서는 정확하고 바른 전달, 또 정확한 듣기, 학생들의 문화 이해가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정확하고 바른 전달을 위해서 교사는 간결하고 단순하게 말하고 확신을 가지고 말해야겠죠. 또한 정확하게 듣기 위해서 학생들의 아이 컨택을 하고 얼굴을 마주 보면서 그들의 말을 경청하고 열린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더불어서 소통하려는 내용들, 성경 메시지 같은 그런 내용들은 시대를 초월해서 변함이 없어야겠지만 소통의 방법에 있어서는 문화적인 코드를 맞춰주면 좋습니다. 교회학교 교사는 가능한 한 학생들이 친숙한 언어와 표현 방법, 관심 있는 이슈, 그들이 쓰는 상징과 이미지, 그리고 그들의 소통 미디어를 사용하는 체질로 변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노력이 참 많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다음으로 동기부여 능력입니다. 뚜렷한 목표를 공유하고 좋은 관계를 가지고 또 그 적절한 보상을 알려줄 때 동기부여가 잘 되겠죠. 그리고 그 좋은 관계 속에서 인격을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는다는 것을 알게 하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 유도를 시키는 그런 능력을 키우면 적절한 동기가 부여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갈등 해결 능력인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갈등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갈등은 당연히 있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때 가장 이상적인 것은 서로가 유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 간의 갈등이 발생했을 때 어느 학생을 일방적으로 편을 들고 다른 학생의 의견을 무시한다면 그 관계는 파괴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서로가 상처받지 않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중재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가 능력이 또 필요할 텐데요. 학생에 대한 평가는 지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행동적으로 전인적인 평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적인 평가는 성경 지식에 관한 평가를 할 수 있겠고요. 정서적인 평가는 신앙적 태도나 또 성숙도 이런 것들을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행동적 평가는 예배에 출석을 어떻게 했느냐, 또 성경 읽기를 얼마나 했을까, 또 교회 행사에 어떻게 참여했는가, 이런 것들을 더 통전적으로 전인적으로 평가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또 교사 자신에 대해서도 평가를 해야 되겠죠. 교수학습의 방법, 또 분반 공부 준비를 내가 어떻게 많이 했는가, 또 개인적인 영성은 어떻게 관리하였는가 스스로를 성찰하면서 평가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 과정에 관한 평가도 가능할 텐데요. 이것은 공과 자체에 대한 평가이고 또 학습자들로 하여금 공과의 수준과 이해도, 흥미 등 얼마나 흥미로웠는지를 묻고 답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고린도전서 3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멘. 예, 교사는 비전의 사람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교사 자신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모두를 자라나게 하시는 분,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해서 또다시 다른 사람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하는 사역이겠습니다.
학생들이 자라나는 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히 머무르는 교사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